사바이디 마라초왕 사랑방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ຍິນດີຕ້ອນຮັບສູ່ມາລາຊະວັງສະລັງປັງ
오늘은 기내에서 쓸 수 있는 말을 한번 알아볼게요. 어, 라오스를 배웠으니까 한 번쯤은 써봐야 언어의 맛을 느끼는 것 아시지요? 자, 문장 쪼개기로 바로 들어갑니다. 음, 내 자리가 어딘지 가르쳐 주세요.
ບ່ອນນັ່ງຂອງຂ້ອຍຢູ່ໃສ ບອກໃຫ້ແດ່ ບ່ອນນັ່ງຂອງຂ້ອຍຢູ່ໃສ ບອກໃຫ້ແດ່
음, 그런데 갔는데 내 나이 때는 이렇게 안 해. 근데 우리 나이 때는 딱 좌우를 살피니까 뒷좌석이 비어 있는 거예요.
네.
그때는 뒤로 좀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냐면 누우려고.
음.
<laughs> 렉은 아니잖아요.
<laughs>
어, 우리는 누우려고 그래요. 그래서 빈자리에 가도 돼요?
ຂ້ອຍໄປນັ່ງຢູ່ບ່ອນວ່າງໄດ້ບໍ່ ຂ້ອຍໄປນັ່ງຢູ່ບ່ອນວ່າງໄດ້ບໍ່
어, 그러면은 내가, 어, 우리 한국말에 내가 어, 뒷, 빈자리로 옮겨도 돼요? 이렇게 하거든요. 내가 이제 앉았어.
네네.
그때하고 좀 다른 차이 있죠. 라오스 말도.
네, 차이가 있어요.
어떻게 말을 해요?
ຂ້ອຍຍ້າຍໄປນັ່ງຢູ່ບ່ອນວ່າງໄດ້ບໍ່ ຂ້ອຍຍ້າຍໄປນັ່ງຢູ່ບ່ອນວ່າງໄດ້ບໍ່ 네, ຍ້າຍ는 축하하고.
아, 냐이를 넣네. 그죠? 어, 옮겨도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일단 비행기를 타면 춥더라고요. 그죠? 처음에. 그래서 담요 좀 주세요.
ເອົາຜ້າຫົ່ມໃຫ້ແດ່ ເອົາຜ້າຫົ່ມໃຫ້ແດ່
음. 그리고 머리 아프니까 두통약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ແກ້ເຈັບຫົວໃຫ້ແດ່ ເອົາຢາແກ້ເຈັບຫົວໃຫ້ແດ່
소화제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ຊ່ວຍຍ່ອຍໃຫ້ແດ່ ເອົາຢາຊ່ວຍຍ່ອຍໃຫ້ແດ່
어, 녀이가 소화되다 이 말이에요.
네네.
오, 왜 지사제, 예를 들어 설사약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ແກ້ຖອກທ້ອງໃຫ້ແດ່ ເອົາຢາແກ້ຖອກທ້ອງໃຫ້ແດ່
음, 이거는 힌트기는 한데 누가 가르쳐 주더라고요. 비행기 값에 이게 뭐 포함되어 있으니까 서비스로 여행하거나 할 때 두통약, 뭐 소화제, 지사제 이거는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일부러 이렇게 좀 달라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여행하는 것도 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쵸?
오. 네네네.
어차피 주는 거니까. 자, 기내식은 언제 나와요?
ເຄື່ອງດື່ມແລະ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ເຄື່ອງດື່ມແລະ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어, 기내가
ເທິງຍົນ ເທິງຍົນ
아, 나인연이 아니네요.
네, 나, 나인연 아니고요.
<laughs> 어, 슬프게 아는 척 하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그러면 크앙듬 레 아한이니까 이제 어, 마시는 것과 아한이니까 기내식이다.
네.
그지요? 그러니까 특료니 들어가서 기내식.
그러니까 ຈະມາ 오다 뭐하다.
네네.
그죠? 그러니까 시간을 말하면 ເວລາໃດ 해도 돼요.
네, ເວລາໃດ 해도 돼요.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기내에 뭐뭐가 있나요? 라고 하려면 ມີ 뭐뭐 ເທິງຍົນ 이러면 돼요.
네네네.
어, 자, 기내식은 언제 나와요?
ເຄື່ອງດື່ມແລະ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ເຄື່ອງດື່ມແລະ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음, 그래서 이제 그, 아, 네, 근데 그 뭐지? 우리도 왜 그 스튜어디스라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콩글리시라서 flight attendant라 하더라고요.
네네.
그 우리 그 말 잘 좀 쓰기 그렇거든요.
네.
라오스 말로는 뭐라 그래요?
ພະນັກງານສາວແອໂອ ແຕັດ
아, 아, 어렵네. 한국말보다 더 어렵네.
아, <laughs> 근데 우리도 flight attendant만 한 사람도 많아요.
어, 음. 어, 그래요. 우리는 flight attendant도 어색해요.
아, 그래요.
그냥 스튜어디스 이렇게 그, 그, 저, 저 완전 그냥 정확하지 않는 말을 쓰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그 라오스도 그냥 영어로 그래 쓴다, 그지요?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그분께 얘기합니다. 이것 좀 치워주세요.
ເອົາອັນນີ້ໄປໃຫ້ແດ່ ເອົາອັນນີ້ໄປໃຫ້ແດ່
어, ເອົາ 가지고 ອັນນີ້ 이것을 ໄປ 가주세요.
네.
그러니까 치워주세요다, 그지요?
네네.
난 이 말이 더 필요한 것 같아. 생활하면서.
<laughs>
<laughs> 자, 다른 좌석으로 바꿔줄 수 있나요?
ສາມາດປ່ຽນບ່ອນນັ່ງໃໝ່ໃຫ້ໄດ້ບໍ່? ສາມາດປ່ຽນບ່ອນນັ່ງໃໝ່ໃຫ້ໄດ້ບໍ່?
음, 어, 혹시 목벽에 있어요?
ມີໝອນຮອງຄໍບໍ່? ມີໝອນຮອງຄໍບໍ່?
어, 벽에, 베개가 뭔?
네, ໝອນ
어, 그러니까 목뼈니까, 목벽에니까,
ໝອນຮອງຄໍ
아, 몬헝커. 음, 좌석을 뒤로 젖혀도 될까요?
ເນີງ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ເນີງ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어, 이때는 번, 번이 아니에요. 버?
ເບາະ ເບາະ는 쿠션 있는 자리에 말하는 거예요.
뭐 있는 자리요?
쿠션.
구천?
아,
어, 아, 쿠션.
아, 쿠션. 아, 네네, 죄송합니다.
어. 아, 이, 이때 버, 아니에요.
발음이 안 좋아서.
그게 아니고 내가 딴 생각을 막 한 거예요.
네네.
아까 밑에 거랑 내가 밑에만 표시해놔서 신경을 안 써. 아, 이때는 번이라 안 하고 쿠션이 있는 좌석은 버라고 얘기하는구나.
네네.
음, 그러니까 우리도 좌석을 뒤로 눕혀도 돼요. 또는 뒤로 젖혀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러면 뒤로 이렇게 젖히다가,
ເນີງ ເນີງ
어, 능,
조금 비슷해요. 아니지만.
아니지요.
네.
어, 하여튼 내가 극복해야 될 능, 버롱, 빠이, 탕낭, 뒤로, 다이버, 젖혀도 돼요. 이렇게 그지요?
네.
음, 좌석을 뒤로 젖혀도 될까요?
ເນີງ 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ເນີງ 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음, 그러니까 또 직원이 얘기합니다. 좌석을 제자리로 해주세요.
ກະລຸນາປັບເບາະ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ກະລຸນາປັບເບາະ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오이, 까루나는 알겠고, 그지요? 정중하게 부탁하는 거.
네.
밥은?
ປັບ는 세팅하다.
아, 세팅하다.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하다, 정리하고 바로 딱 해주다.
네.
그러니까 버낭, 요거도 아까 위에서 말한 거, 아까 쿠션이 있는 좌석, 그러니까 버낭.
아, 쿠션 있는 좌석. 네.
이거는 그러니까 단자음이다, 그죠? 그러니까 짧게 해야 되네. 짧게, 장모음이 아니고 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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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 이래야 되네, 그죠?
네. ເບາະ ເບາະ 네.
콩, 콩, 탄이니까 탄은 이제 상대방을 높여서 하는, 어, 탄, 하이, 유티, 동, 돔.
네네, 맞아요. ເດີມ.
이게 뭐예요?
원래대로.
아, 원래 제자리로, 제자리로 해주세요.
어.
이렇게. 아, 어, 이거는 짧은 문장인데 뭐가 많네요. 자, 좌석을 제자리로 해주세요.
ກະລຸນາປັບບ່ອນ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ກະລຸນາປັບບ່ອນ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덤을 원래대로라는 거를 넣은 문장 뭐 간단한 거 뭐 있어요?
네.
평소에 쓸 수 있는 말. 만약에 애들이 막 어지럽혔는데 원래대로 해라 할 때 이때 쓰는 덤은 아니지요.
네, 아, 그 이때 쓰는 เดิม 아니에요.
그때는 그냥 미안해라 이렇게
ມ້ຽນ ມ້ຽນມ້ຽນໃຫ້ຄືເກົ່າ.
어, 하고. 그럼 원래대로 이제 덤을 쓰는 거 뭐 생활 속에서 있을까요?
ກັບມາ ເໝືອນເດີມ 또
어. 깜마
ເໝືອນເດີມ.
무안듬. 깜마는 돌아오다.
네, 돌아오다.
어. 무안.
ເໝືອນເດີມ 네.
무안은 뭐예요?
ເมื่อ는 딱히 변형하면은 같아 뜻이에요.
어. 어.
그 ກັບມາ
아, 그러면 이거네. 어, 음, 깜마 무안, 무안이 같다.
네네.
무안.
원래대로 돌아왔다.
깜마 무안듬이면은 우리가 코로나 전에는 막 라오스에 한국인지 뭐 라오스인지 모를 정도로 여행객이 많았는데 이제 만약에 그린패스로 만약에 좀 여행이 자유로워지면 막 사람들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럴 때는 아, 깜마 무안듬 이러면 아, 원래대로 돌아왔다.
네네.
이렇게 되는 거네.
네, 맞아요.
올. 자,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갔지만 한번 쭉 해볼게요. 내 자리가 어딘지 가르쳐 주세요.
ບ່ອນນັ່ງຂອງຂ້ອຍຢູ່ໃສ ບອກໃຫ້ແດ່.
ບ່ອນນັ່ງຂອງຂ້ອຍຢູ່ໃສ? ບອກໃຫ້ແດ່.
담요 좀 주세요.
ເອົາຜ້າຫົ່ມໃຫ້ແດ່. ເອົາຜ້າຫົ່ມໃຫ້ແດ່.
두통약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ແກ້ເຈັບຫົວໃຫ້ແດ່. ເອົາຢາແກ້ເຈັບຫົວໃຫ້ແດ່.
소화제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ຊ່ວຍຍ່ອຍໃຫ້ແດ່. ເອົາຢາຊ່ວຍຍ່ອຍໃຫ້ແດ່.
설사약 좀 주세요.
ເອົາຢາແກ້ຖອກທ້ອງໃຫ້ແດ່. ເອົາຢາແກ້ຖອກທ້ອງໃຫ້ແດ່.
기내식은 언제 나와요?
ເຄື່ອງດື່ມ ແລະ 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ເຄື່ອງດື່ມ ແລະ ອາຫານເທິງຍົນຈະມາເມື່ອໃດ?
이것 좀 치워주세요.
ເອົາອັນນີ້ໄປໃຫ້ແດ່. ເອົາອັນນີ້ໄປໃຫ້ແດ່.
다른 좌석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ສາມາດປ່ຽນບ່ອນນັ່ງໃໝ່ໃຫ້ໄດ້ບໍ່? ສາມາດປ່ຽນບ່ອນນັ່ງໃໝ່ໃຫ້ໄດ້ບໍ່?
혹시 목베개 있어요?
ມີໝອນຮອງຄໍບໍ່? ມີໝອນຮອງຄໍບໍ່?
좌석을 뒤로 젖혀도 될까요?
ເນີງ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ເນີງເບາະລົງໄປທາງຫຼັງໄດ້ບໍ່?
좌석을 제자리로 해주세요.
ກະລຸນາປັບເບາະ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ກະລຸນາປັບເບາະນັ່ງຂອງທ່ານໃຫ້ຢູ່ທີ່ເດີມ.
오늘은 여기까지.
ມື້ນີ້ພໍເທົ່ານີ້ກ່ອນ.
오늘처럼 상쾌한 내일 또 만나요.
ຂໍໃຫ້ສົດຊື່ນຄືກັນກັບມື້ນີ້, ມື້ອື່ນພົບກັນໃໝ່ເດີ້.